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로 나왔습니다. 녹용에 버금가는 약초입니다. 이렇게 새순들이 용이 꿈틀거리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한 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석류보다도 580배나 더 많이 들어있어서 여성 갱년기에 특히 효염이 있다는 바로 칡순입니다. 그리고 이제 칡잎도 이렇게 크기 시작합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봄철에 이 칡순과 칡잎을 채취를 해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튀김을 해서 먹기도 하고 또 장아찌 담아 먹습니다. 또한 즙을 내서 먹기도 하고 가루 분말을 내서 먹기도 합니다. 이 칡 새순의 모습입니다. 이 칡의 새순인 이 갈용은 차가운 성질이고 함유하고 있는 에스트로겐, 후라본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특히 여성 갱년기에 좋은 효능이 있고 음주로 인한 숙취 해소, 간을 보호해 주면서 기관지나 허약체질, 골다공증, 관절, 변비, 불면증, 당뇨, 고혈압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녹용에 버금가는 바로 칡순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